북한산 국립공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백운대를 가려고요. 백운대로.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백운대 뭐 여러 번 와봤는데 이것도 국립공원 투어에 빠질 수 없기 때문에 가보겠습니다. 자, 이곳이 이제 백운대 올라가는 완만한 길 가다 보면 이게 이제 중성문이라고 나오네요. 주로 저는 가파른 길로 <laughs> 다니다 보니까 여기 온 게 가물가물합니다. 뭐 길은 편하네요. 자, 가봅시다. 이 북한산 백운대를 자주 왔지만 이 완만한 길로는 처음인데요. 아, 좋네요. 편하고. 아, 이런 길도 있군요. 이게 자, 우리가 인생을 너무 빨리 가다 보면 막 힘들잖아. 이렇게 천천히 가면 체력도 자기 체력에 맞게끔 해서 할 수 있고. 이제 백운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좋네요. 사람도 없고. 버스 코로나. 자, 자가면역. 여기가 이제 북한산 대피소. 처음 왔어요. 북한산 대피소 처음 오네요. 계속 가파른 길로만 다니다 보니까, 그죠? 북한산 대피소는 처음 오는 거예요, 지금. 완만한 길이 있었구나. 그러니까 산에도 여러 길로 한번 다녀봐야지 산의 어떤 다양함을 느낄 수 있죠. 인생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경험을 다양하게 해봐야지 인생의 참맛을 알 수 있듯이. 자, 백운대 1.65km. 자, 가봅시다. 1.65. 그것이 이제 용암문. 백운대까지는 1.5km 나왔습니다. 산성이죠, 이게 산성. 산성. 이렇게 보시죠. 마치 처음 온 산 같네. 안 온 길로 와보니까, 처음 온 산 같아. 네. 백운대 완만한 길로 와봤습니다. 후들후들합니다. 네. 저기가 이제 정상. 완전히 가파라. 네. 정상이고, 저기가 이제 인수봉. 인수봉.
자, 이제 정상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꼬마도 이렇게 다니네. 자, Hello. Where are you from?
We are from Ukraine.
우크라이나. 와, 야, 우크라이나에서도 미인도 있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백운대 정상에 한 3m 남겨놨습니다. 아, 좋네요. 아, 좋아요. 북한산 백운대 836m. 저쪽에 이제 숨은벽길이고, 저쪽에 이제 송추입니다. 저기가 인수봉, 여기가 이제 정류쪽이 좀 쪽이고, 좋습니다. 북한산 백운대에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산 산성 입구로 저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백운대 정상에서 지금 이제 휴식을 좀 취하고, 자, 내려갈 예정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인수봉. 그죠? 인수봉. 인수봉 정상. 월 평일인데도 사람이 좀 있고요. 네, 백운대 다 인증샷들 찍고 있습니다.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